정확히 10번. 이건 내가 입혀진 횟수다. 좀 더 자주 옷장 밖으로 나가고 싶다. 어? 내가 선택된 건가? 왜 나를 안 입고 박스에 넣을까? 나는 포장되었다. 어디로 이동하는 걸까? 이곳은 세탁소. 낯선 친구들과 함께 물에 빠져 한참을 때 빼고 광냈다. 이제 나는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 Oh my God! 나 말고도 다른 외투들이 1만 벌이나 있다. 다 같이 신체 검사를 받고 하나씩 촬영되고 있다. 우리들은 겨울이 없는 더운 나라에서 온 외국인 이웃들에게 기부된다고 한다. 이번 겨울 나와 함께 포근하게 보낼 주인 누구일까?
감사합니다.
다문화 대한민국으로 한 발 더 나아가기 위해 시작된 외투 나눔 축제는 3년째 외국인 이웃에게 따뜻한 겨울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비대면 언택트 축제로 기부받은 외투의 세탁부터 포장, 그리고 배송까지 직접 운영합니다. 올해도 나눔받은 외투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